<laughs> 우와, 과일 엄청 잘 썬다. 과일 썰기 하는 거야. 우와, 우와, 엄청 잘하네. 우와. 우와, 과일 엄청 잘 쓸고 있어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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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<laughs> 우와, 우와. 잘한다, 잘한다. 고해찬 잘한다. 올. 잘하는데. 오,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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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<laughs> 우와, 우리 잘한다. 고리, 고리, 과일을 다 잘라, 다 잘라, 다 잘라라, 다 잘라. 우와. <laughs> 야, 왜 이렇게 귀엽냐, 너. <laughs> 과일을, 우와, 우리도 엄청 잘해. <gasps> 과일을 다 자르고 있어. 우와, 고리 최고.
엄마 아이 파야 파야요 먹.
오, 맛있는 거를 많이 자르고 있어요, 우리가. 우와, 맛있게 냠냠 요리해 먹자. 우와, 고우리 선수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. <gasps> 과일을 엄청 많이 잘랐습니다. 우와. 오, 또 날라온다. 날라온다. 과일을 자르자. 슝슝. 슝. 우리 앞에 보고, 앞에 위로 보고, 어, 위에 봐야지 더 잘 보인다. <laughs>
엄마 이자야 파야요.
우와, 엄청 잘한다.
엄마 이거 시가 없어. 엄마.
어.